현재 미 바이든 정부의 한국에 대한 차별적 정책이 연달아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미국의 공화당 의원들과 주지사들이 바이든 정부의 반기를 들고 나선 상황입니다. 게다가 바이든 정부는 일본과 중국의 유화적 제스처를 펴고 한국만 제외한 상황이 나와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바이든 정부는 일본과 새로운 반도체 협력을 전격 다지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으며 심지어 이번 반도체 법안의 핵심이라고 설명되는 중국에도 이해할 수 없는 승인을 했습니다. 이에 미국 정치인들조차 들고 일어난 상황이며 한국은 파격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데요. 현재 미 공화당은 민주당의 바이든 정부의 어떤 점을 문제 삼고 있으며 왜 한국을 보호하려는지와 한국은 어떠한 대응책으로 현재 위기를 벗어나려고 하는지 궁금한 상황인데요. 우선 바이든 정부는 최근 현대차 보조금 제외 논란에서 다른 나라는 모두 포함시켰는데 이를 두고 일각에서는 노골적인 한국 때리기라고 했으며 현지 한인협회에서는 명백한 차별이라며 현재 미국 공급망에 막대한 기여를 한 한국만 제외해버린 것은 파렴치하다는 비판이 이어집니다. 그런데 현대차는 둘째치고 정말 한국 산업의 중추인 반도체를 미국이 노린다는 의견이 계속 나옵니다. 특히 미국은 삼성 하이닉스는 물론이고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커져버린 것을 크게 경계하는 상황인데 이번 반도체 법이 대만은 물론이지만 한국을 노리고 있다는 정황이 여러 등장하는 것입니다. 대만 티에스엠씨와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미국의 반도체 식민화가 되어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애플과 같은 미 글로벌 기업이 외주를 주고 키워냈기 때문에 더더욱 그러한 것이고 따라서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티에스엠씨의 방향성과 진행 사업에 큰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실제 현재 미국은 십 년간 중국의 최첨단 공장을 짓는 것을 금지한 반도체법에 서명을 했습니다. 따라서 사실상 티에스엠씨의 중국 내 첨단 공정 공장은 물거품 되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으며 티에스엠씨는 미국의 투자를 확대할 것으로 보이며 이는 어쩔 수 없는 흐름으로 관측되는데 미국이 대만에서 손을 떼어버리면 대만은 그대로 안보에 치명적인 손상이 오기 때문이기도 하죠. 결국 티에스엠씨는 미국의 삼 나노 첨단 공정을 가동하는 공장을 대규모로 짓기로 결정한 상황이고 일본에조차 티에스엠씨 공장을 설립하기로 하는 등 발빠르게 동맹의 요구에 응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경우는 과거 미국이 일본을 반도체 시장에서 몰아내기 시작하면서 작은 틈새부터 성장해 오면서 현재에 이르렀고 일본이 몰락하면서 미국이 일 위가 될 줄 알았으나 메모리 분야에서는 한국의 속도전을 따라올 수가 없어 한국이 오히려 세계 일 인자가 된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최근 미국은 과거에 내쳤던 일본의 손을 다시 잡는 모습이 펼쳐지고 있었는데요. 지난 칠월 말 미국은 일본의 경산성과 더불어 차세대 반도체 연구센터 건립을 협의했습니다. 여기에는 최근 한국의 칠조 원 투자를 막아선 미국의 러몬도 상무부 장관이 투입되었으며 이들은 이 나노급의 반도체 라인을 이천이십오 년까지 설립하는 것을 목적으로 미일 연구를 협의한 것입니다. 관계자들은 미국의 양자 컴퓨터 관련한 최첨단 기술에 일본을 선택했고 지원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 나노급의 최첨단 공장을 이천이십오 년까지 일본에 마련한다는 것은 회의적인 일입니다만 어찌되었든 한국을 최근 배제하는 미국에서 일본에 대규모 지원과 투자를 한다는 게 우려되는 것이죠. 미국은 비메모리 분야가 세계 최강이며 일본에서는 소부장 분야에 강점이 있어 이를 노린 것이고, 이러한 배경에는 미국 반도체의 위상을 전세계 최고로 만든다는데 그러한 움직임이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까지는 그렇다고 하겠지만 그 이후 바이든 정부는 이제 미 공화당까지 폭발시켰는데요. 마이크 루비오 공화당 의원은 미 정부가 최근 중국의 미국 반도체 기업 판매를 승인했다면서 전격 바이든 정부를 비판하고 나섰는데요. 반면 한국에는 같은 경우 반대를 했던 것입니다. 우선 이천이십일 년 유월경에 미 매체 포린폴리시에 따르면 미국 정부는 한국의 매그나칩 매각 중지를 명령했습니다. 당시 매그나칩은 미국과 아무런 관련 없는 한국 회사로 중국의 약 일조 육천억 원의 인수를 앞두고 있었습니다. 이 회사는 미국의 부품을 공급하지도 않았으며 직접적인 군사적 위험 요소는 아예 없었고 미국의 지적재산권을 이용하지도 않은 회사였는데 미국 정부가 중국 측 인수 금지를 명령한 것입니다. 당시 미 정부가 중국 반도체 기술 향상이 되는 것을 인정하지 못하고 이에 사활을 걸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아무 관련 없는 기업조차 막아섰다면서 미국이 그만큼 중국을 경계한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Its occupants somehow pose a threat. We've seen this gaslighting before.
그 결과 사실상 한국 매그나칩은 더 이상은 중국에 매각하는 게 중단되어 버린 것입니다. 물론 매그나칩은 올레드칩 관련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 기술 유출이 우려되기도 했기에 한국 반도체 업계에서도 매그나칩을 중국 자본에 매각하는 것을 우려한 점은 있어 왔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이든 정부가 최근 중국의 미국 반도체 업계 인수에 서명했다는 사실인데요. 공화당의 마르코 루비오 의원은 미국 반도체 아이피 개발업체인 오픈파이브가 매각되었는데 그 대상이 중국계 알파웨이브 아이피 그룹이라며 미국이 이를 승인했다고 크게 비판했습니다. 알파웨이브는 중국에서 공산당이 운영하고 있는 베이징 기반 사모펀드 와이즈 로드의 지원을 받습니다. 결국 이는 바이든 정부가 미국 반도체 업계를 중국에 판매하는 것을 방치하고 있었다는 증거인데요. 심지어 이 기업은 아이피 관련한 기술로 미국 안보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의미를 갖습니다. 한국의 매그나칩에 비해서 훨씬 더 미국이 막아야 할 기업 판매를 그대로 승인한 모습인 것입니다. 공화당의 루비오 상원 의원은 바이든 행정부가 이번 판매를 막지 못한 것은 미국이 위협을 당하는 것이라며 한국의 매그나칩 인수 반대까지 한 미국이지만 미국 판매권은 승인했다는 게 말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맥락은 최근 다양한 분야에서 드러나며 한국의 우려를 더하고 있는데요. 최근 애플은 낸드 플래시에서 공급업체를 하이닉스와 일본 기옥시아만을 선정했다가 이제 중국의 와이엠티씨를 선택하면서 미국 제일기업이 중국 반도체 성장을 돕고 있는 그림이 연출되었습니다.
여기서도 마르코 루비오 공화당 의원은 경고하며 애플이 불장난하고 있다라고 말하면서 애플이 더 전진시킨다면 연방 정부로부터 전례 없는 조사를 받게 될 것이라고 강력 비판했습니다. 그는 중국 공산당이 영업하는 중국 회사가 미국 통신망과 미국인 수백만 명의 아이폰에 들어온다며 중국 국유기업이나 마찬가지인 와이엠티씨가 미국의 안보를 위협할 수 있다는 주장을 한 것입니다. 애플은 이에 대해 미국에 수입되는 어떠한 제품도 중국 반도체를 탑재하지 않을 것이라 말하면서도 다만 중국 내 판매되는 일부 아이폰에 탑재될 낸드 플래시 반도체를 공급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했습니다. 와이엠티씨는 미국 상무부의 수출 규제를 받는 화웨이에 반도체를 공급하고 있다는 의심을 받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일각에서는 바이든 정부가 짐짓 중국을 내버려두는 게 아닌가 하는 의견도 제기됩니다. 관계자들은 어차피 중국의 반도체 성장세는 미국이 막기에는 너무 늦었다는 평가인데요. 이미 중국의 반도체 웨이퍼 생산 능력은 올해 들어 일본을 제치고 전세계 삼 위에 올라섰습니다. 또한 중국 내 반도체 기업의 순이익이 역대 최고급으로 올라서며 반도체 굴기가 가속화됩니다. 이렇게 중국이 성장하게 되면 대만과 한국은 그 이익을 상당히 흡수하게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여기서 미국이 첨단 장비를 공급하지 않는다면 한국과 대만 이익이 더 커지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미국 입장에서는 어차피 중국의 반도체 성장을 막기는 매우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한국과 대만의 반도체 수요를 미국으로 돌려버리겠다는 일종의 이상행동을 전개한다는 의견도 나옵니다. 한국과 대만의 투자를 받아놓고 제대로 보조금을 지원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이며 앞으로 한국과 대만이 중국의 라인을 확장하지 못하도록 제재를 가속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현재 바이든 대통령이 반도체 과학법에 서명을 했지만 이것도 현대차의 경우와 같이 한국 삼성 등이 제대로 보조금을 못 받을 가능성이 제기되며 미국 마이크론에 지급될 수 있습니다. 결국 미국 회사를 키워서 중국에 반도체를 공급하려는 게 아니냐는 의견이 나오는 것입니다. 중국 반도체는 성장을 늦추되 중국의 수요를 한국, 대만 대신 미국이 가져가는 것입니다. 상황이 이러하다 보니 미국의 정치인들은 바이든 정부의 행동에 강력한 비판을 가하고 있는데요. 특히 조지아 주지사는 바이든 정부가 현대차에 보조금을 지급하지 않는 것은 제정신이 아니라면서 현대차가 어렵게 공장 건립을 추진하고 있는데 투자를 축소하지 않을까 우려된다고 비판했습니다. 일부 의원들은 한국 동맹에 이러는 것은 미친 짓이며 다시는 미국에 투자하지 않을 것이라 비판했습니다. 미국 메릴랜드 주지사인 한국 사위 래리 호건 주지사는 서울 무역사무소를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그는 한국은 세계에서 미국과 메릴랜드의 가장 중요한 동맹이자 무역 파트너라고 강조하면서 한미 간에 상생하는 방향으로 무역이 흘러가야 한다는 취지의 발언을 수차례 강조한 모습입니다.
외신들도 한국이 전기차 보조금에서 제외되었다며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의 피해를 보고 있는데 이는 동맹들에게 적지 않은 충격으로 다가오고 있다는 의견을 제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편 이런 가운데 한국 기업들은 안 그래도 미국이 비싼데 이런 조치는 곤란하다는 입장입니다. 미국 뉴욕타임스도 동맹인 한국에서 저렴하게 구입하는 게 미국에 더욱 이익인 경우가 많다며 한국의 기업들이 이번 일로 말미암아 미국 대신에 멕시코나 캐나다를 찾을 가능성을 거론합니다. 실제 현대차 같은 경우 수소트럭의 공급을 캐나다나 멕시코 등으로 입점할 가능성이 높고 북미 에프티에이로 활용해서 미국에 수출하면 미국보다 훨씬 단가도 저렴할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바이든 정부가 재선 욕심으로 황당한 정책을 반복하면서 한국도 다변화를 시키는 것입니다. 삼성전자도 유럽이나 베트남 등 기타 국가의 라인을 확충하고 미국 비중을 줄일 수 있다는 전망입니다. 이와 같이 미국 정부는 중국을 잡는 건지 아니면 한국을 잡는 건지 모를 황당한 정책을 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결국 미국에 부정적인 효과를 낳게 되고 동맹의 신뢰를 저버린다는 비판이 지속됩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